문 열어봐. 문 열어 이거. 유미지! 유미지!
더는 선수 생활을 이어가지 못하자 문을 닫고 방 깊은 곳에 숨어버린 미지.
이제 더는 못 참아. 아주 오늘 너랑 나랑 끝을 보자.
그야말로 미지의 방은 미지의 세계가 됐습니다.
일어나. 일어나! 일어나라고! 너 언제까지 이럴 거야? 어? 너 밖에도 안 나가, 사람도 안 만나. 이제 하다 하다 전화선까지 끊어놔. 너 이게 사람 사는 집이야? 이게 감옥이지? 너 자그마치 3년째야. 너 할 만큼 했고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. 너 달리기 끝났다고 인생 다 끝난 거야? 어? 아니, 언제까지 과거에 붙잡혀서 인생 허비할 건데? 너 평생 이렇게 숨어 살 거야? 대체 어쩌려고 그래?
언제부터 그랬다고? 엄마가 언제부터 내 걱정을 했어. 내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잖아. 그러니까 원래 하던 대로 유미래나 신경 쓰라고. 나 숨소리도 안 내고 이러고 있잖아. 나 좀 내버려 두라고 제발!
반면 미지를 기다리는 할머니는
잡아먹힐까 봐 숨으면 겁쟁이야. 다 살려고 싸우는 거잖아. 미지도 살려고 숨은 거야. 암만 모냥 빠지고 추저분해 보여도 살자고 하는 짓은 다 용감한 거야.
미지를 믿어준 할머니.
할머니.
우리 애기 괜찮아.
그러던 어느 날
할머니.
조심스럽게 밖으로 나왔더니
할머니! 할머니!
세상과 단절하기 위해 전화선까지 끊었던 건 다름 아닌 미지. 3년 만에 문 밖으로 나가는 게 두려운 상황. 아주 어렵게 대문을 열어 밖으로 나가지만 너무 지체된 시간.
나와주세요.